아, 좀 느렸다. 이거 이분이 사프를 못하는 게 아니라 주변에 총소리가 처음에 엄청나거든요. 부트캠프는 초반에 너무 소리가 나니까 안 들려. 그냥 안 들려요. 어쩔 수 없어. 발소리가 안 들리네. 한 명에서 두 명 정도는 있을 텐데. 건너편 시체가 안 보이네. 발소리 살짝 왼쪽. 이거 투척물만 있으면 쉽게 미는데. 와, <laughs> 큰일 날 뻔했어. 와, 서로 타이밍 싸움하다가 졌다 내가. 문 여는 사운드 났고 계단 타고 올라가는 사운드. 방금 파쿠라는 소리가 났었거든. 일단 데미지는 위. 일단 Y자 싸우고 있으니까 당당하게 들어가지고. 원래 Y자에서 안 싸우고 있으면은 이건 좀 힘든 각이거든요. 파밍 중인가? 아지가 하나는 있으면 한데. 반응 없고. 왜 여기만 문 닫혀있냐? 난 수상하다. 거기가. 의심하겠어. 안에 있는 연료통이 2차 폭파한 것 같거든요. 안에 있었으면 죽었을 거야. 저번에 여기서 방심하다 한번 죽어가지고. 야, 여기 한 명 있더라. 북캔 졸업한 줄 알고 파밍하고 있었거든요. 이쪽 구석탱이 한 명 앉아있더라. 아직은 제가 클리어 안 한 곳이 이쪽 바깥쪽 세 군데라 저쪽에서 살짝 보였었죠. 한 명쯤 있을 거거든요. 일단 제가 한번 쏘면은 저를 공격하고 싶어서 이쪽 방을 짜고 있을 거예요. 그때 쏴. 요시. 제가 총을 쏘면은 저를 보려고, 아니면 저를 공격하려고 벽에 붙어서 이렇게 볼 거 아니에요. 그 지점으로 쏘면 되는 거야. 이거 빨리 올라가서 돌산 올라가야 돼. 이거 돌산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도 올라갈 수 있어.
클리어. 했지만 자기장이 치킨 먹으려면 여기 올라가는 게 맞아요? 지금은. 이 라인 먹으러 가야 돼. 지금 가는 게 맞아. 있을 확률이 거의 없어요. 지금 이 자리 좀 쓰기가 애매하거든. 조금만 지나면 연막까지 쓰면서 버텨야 돼. 아, 눈이 건조해서 지금 눈 못 뜨는 중. 인공눈물 넣고 싶은데 지금 <laughs> 넣을 타이밍이 아니야. 창문이 어떻게 열려있더라? 조금 더 왼쪽으로 돌아서 들어간 다음에, 아, 잠시만! 지금 제가 왜 망설였냐면은 이거 절벽이 아직 걸려있어서. 왜 걸려있냐 저거? 나 뭐해? 왜 이게 여기까지 흘러나와. 이게 절벽으로 다시 엔딩이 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이렇게 엔딩 나더라도 절벽 사람들을 뛰어내려서 지붕을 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찜찜하게 됐다. 그냥 바깥에서 오는 거 못 오게 막아야 되나? 4명. 일단 이 집에 하나랑 이쪽 위에서 엔투포. 나머지 한 명 위치 모르는데 이쪽이 확률 좀 높아 보이는데 이 사람이 이쪽을 잡았을 수도 있나? 그리고 아까 이쪽에서 뛰던 사람이, 아, 그 사람이 원래 들어온 건가? 방 안에 있는 것보다 어떻게든, 어? 이러면은 이 사람이 이거 잡았을 것 같진 않아요. 하, 아저씨 있어? 아저씨 안에 있냐고. 아저씨가 죽은 거야, 있는 거야? 있는 거면 이 사람이랑 빨리 싸우고 올라가는 게 낫거든요. 아씨, 어떻게 된 거야? 갑자기 여기서 발소리가 사라졌어. 일단은 이거 겁나 돌아오긴 해야 돼요, 저. 일단 이쪽으로 나오면 저쪽 사람이 볼 수도 있으니까. 여기, 여기? 제발 돌아서 올라갈 수만 있으면. 야, 엄폐 살벌하다. 어? 이거 이쪽 끝에서 싸우시나 본데? 살짝 보였다. 아래 발소리. 이 사람만 암살하면 내가 치킨이다. 요시.
나이스 스스! 상대방 시점 이거 한번 봐야 되는데. 총을 쏘니까 이렇게 벽으로 붙어서 총소리 나면 확인할 수밖에 없어. 엄폐 끼고 확인할 수밖에 없지.